아, 형님들 안녕하세요. 나는 여태까지 모르고 있었는데 모르고 있었는데 이, 이게 오늘 박스가 딱 이렇게 왔어. 이렇게 진짜 구라같이 오늘 내가 이거 알았어. 오늘 이거 알아가지고 이거 보면 뒤에 있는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아, 이게 외할아버지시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훈장증? 이게 외할아버지라고 하시더라고요. 외할아버지. 무성화랑 무궁훈장. 이번에 정부에서 유공자 후손들 다시 집계한다더니, 야, 그게 우리 집이었어?
저기 한다고.
와, 이거 되게 되게 이쁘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군번을 찾아가지고 이걸 그, 그걸 이걸 받은 거라고 그러더라고. 야, 여기 이렇게 돼 있다. 이거 보여줄 수 있나 이렇게? 이렇게.
다시 그런 일이 있나 진짜 국방 못 들어.
여러분들 국, 예. 국가유공자 후손, 국가유공자 후손 화랑 <laughs> 화랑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어, 제, 저도 오늘 안 사실인데 제가 국가유공자 후손이었습니다. 국가유공자가 화랑 훈장 후손자인데 오늘 그걸 특집으로 해서 화랑 교육방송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화랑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기본적으로 화랑은 뭐 원투, 로하이, 이 플라멩고 자세에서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화랑이라는 거는 이 왼플라, 오른플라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거든요. <clears throat> 뭐 원투 플라 다음에 아베앙손, 이 플라 원잽이 플러스 오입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 오를 바탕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기, 어, 이론적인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화랑이 이제 시즌포에서는 뭐가 좋아졌, 좋아졌냐면 이 오른플라에서 컷킥이 생겼어요. 오른플라에서 이 따닥따닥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컷킥이 생겼기 때문에 이 부분이 되게 좋아졌습니다. 오른플라에서 컷킥이 생겼고 왼플라에서도 <clears throat> 이 왼플라에서도 컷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신기술이 좋아졌고, 뭐 로하이 다음에 여러가지 기술들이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되게 좋아졌어요. 생각보다 후딜이 적어서 원거리에서 깔아놓으면 맞, 오다마자라 형식으로 잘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 이런 식으로 한번 어퍼를 깔아놔도 괜찮습니다. 막혀도 딜캐가 없고요. 예, 못 들어오는 모습이죠. 예, 못 들어오죠. 근데 그러면 이제 제 입장에서는 여기서 보통 화랑은 원투 플라에서 모든 게임이 시작이 돼요. <clears throat> 원투 플라 다음에 이런 가드 했을 때 아방손을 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원투 플라 다음에 가, 상대가 가드라면 원투 플라 왼잽이 플러스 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방손을 깔아주고 맞히면 또 아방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뭐냐, 이렇게 막혔을 때 항상 플라 원잽이 막혔을 때는 항상 뭐가 중요하냐, 어퍼랑 아방손을 깔아주면서 상대가 개기면 이렇게 됩니다. 개기면 무조건 제가 다 이겨요.
이런 식으로. 근데 막혀도 이득입니다. 막혀도. 막혀도 이득이에요, 이게. 그렇다는 얘기는 제 입장에서 이렇게 가드하고 이렇게 이렇게 원투 플라에서 원잽을 가드했을 때 이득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상대가 안 개기게 되면 제가 여기서 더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되냐? 한번 로하이로 이렇게 이어나갈 수 있어요. 로하이, 로하이 다음에는 항상 플라를 잡기 때문에 오른 플라라는 기술이 이제 잡히는데, 오른 플라로 잡히면 거기서 다시 한번 공격이 이어집니다. 이제 상대방이 지금 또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죠. 그러면 내 입장에서 뭘 해야 되냐? 다시 아방손을 까는 거예요. 이렇게요. 아방손 이렇게. 아, 만약에 상대가 안 지르면, 지르면 이렇게 콤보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상대가 지르면 이렇게 돼요. 근데 안 지르면 다시 로하이 이렇게 케이터스로 다시 되는 거죠. 왜냐하면 상대 입장에서는 아방손이나 어퍼를 깔게 되면 못 깨게 되니까. 왜? 상대방 입장에서는 플러스, 내가 플러스인데 상대가 못 깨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플러스 때 상대가 개기면 아방손 받고 콤보가 연결이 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보통 이제 이 아방손이 판정이 되게 좋아서 되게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화랑 입장에서는 플라멩고로 압박을 시작하면 되게 좋아요. 아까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그러면 화랑이 가장 악독한 기술인 로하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clears throat> 로하이라는 기술. 로하이라는 밑으로 왼발 오른발인데 이게 맞히면 플러스가 이득이 엄청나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득을 바탕으로 게임을 이런 식으로 이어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로하이 다음에 투잽을 하면, 로하이 다음에 투잽을 하게 되면 모든 발악을 다 씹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로하이 다음에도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로하이를 마치고 밑으로 오른발 왼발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터스라는 기술이 나가요. 케이터스 하단 때리고 중단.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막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이렇게 돼요. 로하이 맞히면 로하이 맞히면 저렇게 돼요. 다시 한번, 아이고 이번에 맞았다. 난, 난, 난. 다시 한번, 아, 빠져. 그래서 중요한 건 로하이를 맞췄을 때 강제 이지가 성립해요. 강제 이지. 로하이 마치고 케이터스, 로하이 마치고 로하이 마치고 그 다음에 D 왼발. 힐랜스라는 기술인데 이 힐랜스는 앉았을 때 이렇게 콤보가 연결돼요. 되게 좋은 기술입니다. 그 양발 때려주고 하고 콤보 때려주고 다시 한번 로하이 다음에 케이터스. 근데 앉았죠? 그러니까 앉으면 디엔발이 열리는 거예요. 앉으면. 만약에 서 있으면 다시 케이터스가 열리는 거고. 근데 디엔발이 막혔을 때 생각보다 생각보다 마이너스 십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지르기가 굉장히 좀 괜찮아요. 그래서 지르는 게 괜찮습니다. 다시, 아이고 아파 아파. 그리고 화랑은 레드가 있어요. 하고 다시 한번 밟고, 아이고 원투, 아이고 졌다. 그렇지만 이런 이런 기술들 자체가 어쨌든 화랑의 플라멩고 자세 자체가 결국에는 이지선다를 중단이냐 하단이냐는 마, 그 둘 중에 하나를 찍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근데 위에 계급에서는 좀 막는 방법들이 존재하는데 밑에 계급에서는 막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방금 같은 경우에 상대방도 앉아만 있었어요. 로하이 케이터스를. 그래서 디엠발이 두 번을 쓸 수도 있고 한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거기에 플러스 이제 제가 이번 판에는 오른플라에서 삼 오른발 찍기라는 기술을 쓸 거예요. 이 찍기가 또 가다하면 플러스 일이에요. 그래서 원투 플라 찍기 다음에 다시 원투를 쓰게 되면 상대가 상단 기술을 쓰는 걸 내가 다 이기게 돼요. 그런 부분들도 조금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할게요. 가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중거리에서 이렇게 어퍼를 한 번씩 질러주는 게 좋아. 이거 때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봐봐요. 못 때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질러주는 겁니다. 아이고, 이게 상대방이 질렀네요. <clears throat> 난, 나. 자, 이렇게 풀고, 어퍼, 어퍼. 다시 한번 원투, 원투 찍기. 다시 원투 찍기. 다시 원투 찍기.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 원투 찍기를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이렇게 열리는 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컷킥이 있어요. 원투 앞으로 오른발 다음에 컷킥이 있어서 앞으로 오른발로 계속 뭔가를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시즌포에서 신기술이기 때문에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신기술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앉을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이걸 바탕으로 게임을 또 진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컷킥. 근데 맞아봤자 별로 달지는 않아요. 그럼 이번엔 찍어주고 다시 하고 다시 이번엔 찍어주고 하고 다시 찍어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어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로하이 하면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왜냐면 원투 찍기가 원투 찍기가 플러스 일이어서 이런 사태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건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다시 찍고 다시 이러면서 케이터스 하면 못 맞게 돼요. 왜냐면 오른플라예요. 이게 원투 오른플라, 원투 왼플라가 따로 존재해요. 원투 오른플라는 공격을 좋, 공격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맞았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 또. 아이고 아이고 왼플라는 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왼플라는 하고 여기서 케이터스를 이렇게 이지를 걸 수 있는데 상대가 backdash 피했죠? backdash 피했습니다. 그리고 어퍼 한번 질러주고 어퍼 질러주고 이렇게 됐죠? 하고 하고 로하이 케이터스, 그 다음에 디왼손. 마무리는 항상 원투 아벤손 다음에 아, 원투 아벤발 다음에 아이고 아 상대가 잘했다. 앞, 원투 아벤발 다음에 디왼손을 하면 이게 생각보다 마무리로 좋아요. 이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고 아이고 원투 원잽 아방손 알고 있죠? 원투 원잽 아방손. 근데 상대가 가드라면 뭐 해야 돼요? 상대가 가드하면 뭐 해야 돼요?
상대가 가드할 경우에는 원투 앞왼손 다시 로하이 찌직 찌직. 아이고 아이고 어우, 잘하셨다. <laughs> 어, 상대방이 근데 잘하고 있습니다. 땅땅 땅땅. 아이고 와 쩔어. 어. 아이고 못 막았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채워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원투 아로 앞으로 오른발, 원투 찍기, 원투 찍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상대방의 반응을 보면서 게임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오늘은 좀 많이 못 이기고 있는데 이론적인 부분은 조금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 이론을 알아야 형님들이 게임을 할 때 그 부분을 바탕으로 공격을 좀 이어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원투 플라이에서 원잽, 그리고 <clears throat> 원투 오른플라에서 뭐 찍기, 원투 오른플라에서 찍기, 뭐 힐랜스, 원투 왼플라, 원투 오른플라. 왼플이라, 왼, 왼플라랑 오른플라랑 좀 달라요. 그리고 원투 왼, 왼플라 다음에는 여기서 왼, 원투 왼플라에서 일, 일 오른발을 때려주면 이게 플러스 사가 되는데 여기서 삼 오른발 오른발이 모든 발악을 다 씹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하고 오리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랑을 모르게 되면, 예, 이 부분을 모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 이렇게 막다가 끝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삼 오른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계를 할 수가 있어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걸 막아야 돼 말아야 돼, 또 혼자 게임해, 또 혼자 게임해 이렇게 되거든요. 이 또 혼자 게임해가 되면 상대방 입장에서 화랑을 되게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미치고 팔짝 뛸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뭐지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잘 이용하시면 화랑 상대방 입장에서 아 이게 후, 이게 한숨 나오거든요 정말. 아 욕이 나와요 절로. 이 C부장 이러면서 진짜 욕이 절로 나오는데 그, 그 부분들을 뭐 상대방 입장에서 이 계급대에서 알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갑니다. 이거, 이거 버튼 잘 눌렀다. 하고 삼 오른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상대는 도망가죠. 상대는 도망가죠. 아 이거 버튼 잘 눌렀다. 아 이거 버튼 잘 눌렀다. 헷갈렸다 내가. 가죠. 어후 쩔어. 어 쩔어. 어이씨 왜 이렇게 잘하시냐 오늘 다들. 또 혼자 해? 또 혼자 해? 아 흘렸죠. 또 혼자 해? 이런 부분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백대시 하면서 어퍼를 한 번씩 질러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난, 나, 난, 나, 나.
갑시다. 어, 빠세이? 어어어 어어 형님 그만해요. 로하이 투잽, 다시 로하이. 예, 됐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coughs> 그리고 원투 찍고 다시 원투 찍고 원투 케이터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원투 찍기 됐을 때 플라멩고 자세에서 결국 제가 이득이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하는 거고, 다시 이제 원투 다음에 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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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킥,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왜냐, 이게 시즌 만약에 짠손을 하게 되면 저기에서 내가 모든 발악을 다 씹을 수 있거든요. 나, 나 그러게 국가 유공자의 길은 멀고도 험하구만 하고 막았죠? 하고 다시 한번 레드 써주고 <laughs> 아예 앉아 있었어요. 지금 아예 앉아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 아예 앉아 있어요. 아예 앉게 되면 뭐가 있냐면, 아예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뭐가 있냐면 이게 맞아요. 근데 이게 힐랜스가, 근데 이걸 맞아도 별로 아프지 않거든요. 힐랜스는 십밖에 안 되니까. 십밖에 안 돼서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아이고. 아, 형님. 하고 다시 한번. 그래서 로하이를 마치고 강제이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별로 안 달잖아. 그래서 이거를 로하이를 마치고 강제이지를 바탕으로, 아이고 형님 그만해요. 아이고 아파. 딱 점프 하고 이번에는 콤보를 넣어줍시다. 아이고 <laughs> 하고 맞고, 아이고 아파 아파. 원투 케이터스 원투. 얘는 그래서 원투 다음에 플라멩고나 케이터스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다시 이번에는 원투 다음에 아방손. 왜냐면 상대가 이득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이걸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원투 플라 아방손. 근데 상대가 만약에 원투 왼플라 다음에 잽을 했는데 상대가 발악을 안 한다. 그러면 다시 로하이로 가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다시 어퍼 해주고 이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여기서 되게 짜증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로하이 다음에 로하이 다음에 이렇게 힐랜스가 또 이렇게 맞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러면 되게 상대 입장에서는 미치고 팔짝을 노르시거든. 이게 이겼죠? 그래서 화랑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좋은 기술 중에 하나가 로하이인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뭐 이거 하는 거 없는데 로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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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이렇게 게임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로하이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플러스 상대방이 로하이를 했을 때 로하이를 했을 때 상대가 앉는 거를 때릴 수 있는 게 뭐가 좋냐면 뭐가 좋냐면 초스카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초스카이. 초스카이. 국가 유공자 초스카이 있는데 상대가 앉으면, 근데 command가 좀 어려워요. command가 어렵거든요. 근데 어려워도 연습을 해야 돼요. 육 엔 삼으로 써야 되는 건데, 육 엔 삼으로 써야 되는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이게 막히고 딜캐가 없어요. 막히고 딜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맞히면 콤보가 엄청나게 납니다. 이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이걸 연습하고 이게 육 엔 삼 다음에 상대가 앉았을 때 이펙트가 뜨면서 저스트로 쓰는 건데 이거를 연습하게 되면 로하이랑 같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돼요. 이렇게 딜캐가 없죠? 그래서 이걸 써주면 상대가 못 앉게 돼요. 그러면 또 같이 이제 로하이를 써주는 겁니다. 지금처럼. 근데 상대가 어차피 막혀도 딜캐가 없으니까. 바주카 다시 로하이. 아, 흘렸죠? 다시 로하이 케이터스 가는 거죠. 왜냐면 초스카이를 쓰게 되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어퍼 질러주고 좋죠? 어, 어 형님 난 나, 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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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시 한번. 어, 어. <coughs> 형님 살려줘요. 갑시다. 화랑 벽에서 되게 세요. 왜냐? 화랑 벽에서 왜 세냐면 상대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거든요. 벽에서 왜 좋냐? 상대 막았죠? 근데 이제 상대가 중요할 때 이제 계속 앉잖아요. 이제 앉으면 저거를 저희가 때려줄 필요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때려주냐? 상대가 앉잖아요. 지금 보시면 앉으면 로하이 맞히고 디엠발 때리면 돼요. 디엠발 때려주면 됩니다. 그냥 고민하지 마요. 이렇게 때려주면 돼요. 근데 만약에 막혀도 십밖에 안 되게 된다면 안 아픕니다. 안 아파요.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저거 한 번 맞히면 내 입장에서는 내 입장에서 한 대 맞히면 대박이니까. 내 입장에서 한 대 맞히면 대박이니까. 대박이잖아요. 제 입장에서는. 딱? 벽에 왔죠? 어, 봐봐요. 이렇게 되잖아. 앉으면 죽, 죽거든. 앉으면, 앉으면 상대 입장에서는 죽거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마무리는 뭐하냐? 마무리는 원투, 아이고, 아깝다. 마무리는 원투 아벤발 다음에, 원투 아벤발 다음에 디엔손 하려고 했는데 이게 좀 아깝다. 다시 한번. 상대가 앉기 시작하죠? 안 앉으면 제 입장에서 이렇게 케이터스를 써주는 거고, 상대가 앉으면 힐랜스를 써주는 겁니다. 좋죠? 근데 상대가 중간에 짠손으로 개기게 되면 원투 아벤발로 이렇게 때려주면 되는 거예요. 계속. 왜냐, 상대가 내가 플라멩고를 잡을지 안 잡을지를 모르니까 원투 아벤발로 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 계속. 왜냐, 상대방은 모르니까. 아, 원투 아벤발. 원투 아벤발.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가 또 이제 못 깨게 돼요. 아벤발. 이런 식으로 깔아놓고 깔아놓고 다시 플라멩고를 잡는 거죠. 여기서. 항상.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파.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잡다. <laughs> 이상 화랑에 대한 기본적인 약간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린 거예요. 아유 혹시 이거 그 쉽지가 않네요. 이거 화랑에 대해서 약간 그 이론적으로 바통을 하는 게 이게 쉽지 않네. 국가유공자의 길은 멀고도 험하구만.